팰리세이드 풀체인지 모델이 드디어 출시가 됐습니다.
아, 네.
아, 지금 굉장한 관심을 끌고 있는데 문제는 가격이에요.
그렇죠. 네. 맞아요.
가격이 너무 비쌉니다.
네. 네네.
지금 전 모델에 비해서 한 육백만 원 정도가 올랐거든요.
허. 네네.
그러다 보니까 이제 댓글에 그냥 가격이 너무 올랐다, 지금 뭐 우리 호구로 생각하냐, 이런 댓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
그러니까. 네네네. 네네네. 예예.
하지만 이런 분들도 분명히 팰리세이드를 살 거예요. 이 금액이 적지 않다 보니까 옵션을 신중하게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.
음. 음.
우리가 이제 물건을 만 원짜리, 이만 원짜리, 십만 원짜리 고를 때도 굉장히 비교를 많이 하잖아요.
네. 아, 그렇죠. 네네네.
특히 또 비교를 굉장히 근데 이거는 지금 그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는 사천만 원 중반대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보통 한 육천만 원대에서 선택을 많이 하실 거란 말이에요.
<laughs> 네네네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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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얼마나 신중하게 골라야겠어요.
음, 네.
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팰리세이드 트림별 옵션은 어떤 것들인지, 그 다음에 이제 그 가성비 옵션은 또 어떤 것들인지 요거를 한번 살펴볼 거예요.
네.
그리고 이제 자동차 같은 경우는 보통 짧게는 한 삼 년?
음.
길게는 십 년 이상 타잖아요.
어, 그쵸.
근데 어떤 옵션이 나는 당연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구매를 했는데 없는 경우가 있어요.
음. 음. 그렇죠.
그러면 적게는 삼 년 동안 후회를 할 거고 길게는 십 년 넘게도 후회를 할 수가 있어요.
네. 그렇죠. 맞습니다. 네네네.
지금 후회를 또 굉장히 많이 하시고 있잖아요.
그렇죠. 네, 맞습니다.
지금 아반떼 당연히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그 이 열 에어벤트, 어, 뒷좌석에 그 에어 송풍구가 나온단 말이에요.
<laughs> 네. 그죠. 네. 모던 등급이에요, 그것도.
어, 따뜻한 바람이나 차가운 바람이 원래 나와야 되는데 그건 당연히 있을 줄 알았죠.
네. 네. 안 나옵니다. 당연 그 당연히 붙어있는 건 줄 알았죠.
그건 당연히 있는 거 아니야?
네, 그러니까요. 저도.
근데 그게 없었단 말이에요.
어이가 없어서.
근데 팰리세이드도 여러분들이 사천만 원 이상, 오천만 원 이상 주는데 이거 당연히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는데 없는 경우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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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니까요. 네네네.
당연한 게 없습니다.
음.
그래서 요번 영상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
네네.
그래서 이제 팰리세이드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.
네.
열 번 이상은 꼭 보시고 그 다음에 결정을 하시기 바랍니다.
아, 네. 네.
안 그러면 십 년 동안 후회할 수가 있습니다.
아, 네.
이제 팰리세이드 옵션을 저희가 이제 말씀드리기 전에 팰리세이드를 구매하실 때 몇 가지 결정을 해야 될 게 있어요.
네.
가솔린으로 할 거냐, 아니면 하이브리드로 할 거냐, 칠 인승을 할 거냐, 아니면 구 인승을 할 거냐, 사륜으로 할 거냐, 이륜으로 할 거냐, 요거를 선택을 해 주셔야 됩니다.
네. 아, 그러네요. 어, 네네. 네.
그래서 첫 번째로 저희가 이제 가솔린인데 이 점 오 터보 하이브리드 요거를 비교를 해볼 거예요.
음. 네네.
과연 어떤 거를 고르는 게 현명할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
가솔린하고 저희가 이제 이 점 오 터보 하이브리드 가격에서부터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이 점 오 터보 가솔린 구 인승으로 한번 말씀드릴 거고요. 사천삼백팔십삼만 원부터 시작이에요.
네.
그 다음에 이 점 오 터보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사천구백팔십이만 원부터 시작입니다.
네.
육백만 원 정도 비싸죠. 그 다음에 이제 출력을 살펴보면 이 점 오 터보 가솔린은 이백팔십일 마력, 그 다음에 이 점 오 터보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삼백삼십사 마력.
그러니까요. 음. 음.
왜냐면 이제 저 전기 모터가 달리잖아요.
그러니까요. 네네네.
그리고 이제 토크도 이 점 오 터보 하이브리드가 더 셉니다.
음.
사십육 점 오고요.
네.
연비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점 오 터보 가솔린은 구 점 칠 킬로미터 나오고요.
그러니까요. 네.
이 점 오 터보 하이브리드는 아직 정확하게 나오진 않았지만 십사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나올 거다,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
음. 예예.
어, 근데 이제 그 터보 하이브리드가 연비는 좋지만 가격이 육백만 원 정도 비싸잖아요.
그렇죠. 네.
그래서 이제 주행거리가 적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굳이 내가 비싼 돈을 주고 저거를 사야 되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
음. 음. 고민 많죠. 네. 예.
당연히 주행거리 많으신 분은 저 돈을 뽑고도 남기 때문에 이 점 오 터보 하이브리드로 가는 거고, 주행거리가 좀 적으신 분들, 그런 분들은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.
네. 음. 그렇죠. 네.
어, 하지만 주행거리가 적어도 제가 봤을 땐 이 점 오 터보 하이브리드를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.
음.
왜 그러냐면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감가가 적어요. 감가가 적기 때문에 나중에 중고차로 판매를 할 때도 어, 처음에 비싸게 돈을 주고 샀잖아요.
음.
한 육백만 원 정도 돈을 더 주고 샀잖아요.
네. 음.
나중에 팔 때도 육백만 원 그 이상의 돈을 받을 수가 있어요.
음. 네네네. 어.
그렇게 되면 하이브리드를 이용할 때 연비가 좋기 때문에 유지비를 줄일 수가 있잖아요.
그렇죠. 네네. 기름값 줄이죠.
네, 기름값을 줄일 수가 있잖아요.
네. 예.
그래서 그런 비용을 줄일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공영주차장 할인 혜택 요런 것도 받을 수가 있잖아요.
음. 아 맞아. 예. 예예예.
그리고 나중에 팔 때 처음에 비싸게 주고 산 만큼 비싸게 팔 수가 있기 때문에 손해볼 게 없어요.
음. 음 네.
그래서 주행거리가 많든 적든 간에 되도록이면 하이브리드를 선택하는 게 좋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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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 다음에 이제 장기 렌트 같은 경우에도 살펴보게 되면 일반적으로 동급의 차량으로 가솔린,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요, 렌탈료 차이가 거의 없어요.
예. 음. 예.
왜 그러겠어요? 잔존 가치가 잔존 가치가 훨씬 더 하이브리드가 높기 때문에 감가가 없다라는 거예요.
음. 음. 아 네네네. 어어 예.
그래서 이제 하이브리드 차가 가격이 더 비싸다고 하더라도 렌탈료는 거의 비슷하게 나옵니다.
음.
크게 차이가 없습니다.
음. 네네.
그래서 여러분들도 되도록이면 하이브리드를 선택하는 게 좋다.
음.
장기 렌트 리스 각종 상담 문의는 유튜브 우측 하단에 있는 더보기를 눌러주시면 카카오톡 채팅, 전화상담, 그리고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가 가능합니다. 또한 밴드 카카오 채널을 가입하시면 최신 프로모션 정보를 받아볼 수 있으니까요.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. 장기 렌트 리스는 뭐다? 모토 다이렉트. 이제 두 번째로 또 고민을 해야 될 게 있어요.
네. 네.
하, 팰리세이드 이거 많이 진짜 고민 많이 하실 것 같아.
네.
과연 칠 인승을 선택을 할까?
예.
구 인승을 선택을 할까?
네.
요게 제가 봤을 때는 가장 큰 고민거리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
아 저는 처음에 구 인승을 선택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디자인이나 뭐 여러 가지 봤을 때 칠 인승이 더 나은 것 같기도 <laughs> 네네네.
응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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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 인승이 일단 한번 보시죠. 자, 이제 가격 차이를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.
네네.
어, 구 인승 이 점 오 터보 가솔린 같은 경우는 사천삼백팔십삼만 원부터 시작, 칠 인승 같은 경우는 사천오백십육만 원, 그 다음에 이 점 오 터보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구 인승이 사천구백팔십이만 원, 칠 인승이 오천백사십육만 원부터 시작이에요.
네네.
그러니까 구 인승보다 칠 인승이 한 백오십만 원 정도 더 비싸다.
음.
그러니까요.
칠 인승이 아무래도 이제 이 열이 독립 시트로 돼 있다 보니까 어, 그만큼 가격이 더 비싼 거예요.
아 그만 예. 음. 네네네.
근데 이제 세제 혜택이나 고속도로 버스 전용 차로 이용 같은 경우는 구 인승이 가능해요. 구 인승이 부가세 환급도 되고 고속도로 버스 전용 차로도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
예. 그렇죠. 네.
근데 칠 인승은 세제 혜택도 못 받고 그 다음에 고속도로 버스 전용 차로도 이용을 못해요.
예.
근데 이제 이 열이 제가 봤을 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
네네네.
팰리세이드 구 인승 이 열 같은 경우는 세 명이서 앉게 이렇게 시트가 구성이 되어 있어요.
음. 그렇죠. 네네네.
근데 지금 팰리세이드는 고급 그런 에스유브이잖아요.
음. 그렇죠.
고급 에스유브이인데 이 열이 삼 인이란 말이야.
네. 음. 음.
근데 이제 칠 인승 같은 경우는 이 열이 독립 시트로 구성이 돼 있어요.
음. 음.
그래서 과연 내가 부가세 혜택을 받고 고속도로 버스 전용 차로를 이용하기 위해서 구 인승으로 가야 되느냐, 이 말인 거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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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요. 예. 근데 구 인승은 다른 선택지가 또 하나 더 있긴 하잖아요.
음, 음. 카니발.
그죠. 그래서.
그래서 제가 봤을 때, 어, 팰리세이드 구 인승을 하실 분들은 굳이 이 차로 갈까요?
네. 음. 음.
고급스럽지가 않은데 이 열이.
아 그러니까요. 카니발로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어, 이런 분들은 제 생각이에요.
예.
제 생각엔 카니발 구 인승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.
네네네.
가격도 저렴하고.
네네네.
그리고 이제 이 열을 좀 고급스럽게 이용하실 분들, 이런 분들은 그냥 칠 인승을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음. 아 좋죠. 예. 네네.
왜냐면 내가 이제 비싼 돈을 주고 팰리세이드를 구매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.
음.
지금 하이브리드를 많이 선택을 할 텐데 보통 한 육천만 원대에서 이제 구매를 많이 하실 거예요.
음. 네네.
근데 이 열이 삼 인 시트로 돼 있다? 그거는 조금, 아, 안 맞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예. 네네네.
아무래도 고급차인 만큼 이 열도 좀 고급스럽게 가지 않을까.
음. 네네.
옵션 같은 경우도 아마 그렇게 할 거고, 그러다 보면 이 열은 그냥 독립 시트로 된 칠 인승을 선택하는 게 낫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이 듭니다.
네. 아 예예예. 네네.
그래서 이제 저 같으면 칠 인승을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.
네.
그 다음에 이제 또 마지막으로 고민할 게, 여러분들이 이제 이 륜을 하느냐, 뭐 사 륜을 하느냐, 요거는 솔직히 좀 심플합니다.
음. 그쵸. 예. 아 그래요?
아, 사 륜을 선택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.
어. 예. 아 그래요? 오 네네.
보통, 어, 사 륜을 선택하는 게 왜 눈길 때문에, 우리나라는 이제 겨울철에 눈이 오니까 눈길 때문에 사 륜을 선택을 해야 된다, 이런 얘기를 하시잖아요.
음. 음. 네네네. 음.
그것도 맞아요.
그렇죠. 네네.
맞는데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는 지금 이백 마력이 훌쩍 넘는단 말이에요.
음. 음. 그렇죠. 네.
이 점 오 터보 가솔린 같은 경우에도 이백팔십 마력 정도 나오는 거고, 지금 이 점 오 터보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지금 삼백 마력이 넘어요.
그러니까요. 네. 아. 그러니까요.
근데 이 그 고출력을 이륜이 감당을 한다?
음.
차가 미끄러집니다.
음. 아 그래요?
어, 갑자기 확 밟으면 삼백 마력이잖아요.
어 네. 네네.
차가 미끄러집니다.
아 그래요? 아 그렇구나.
헛바퀴 돌아요. 어, 그래서 이런 동력을 효과적으로 이렇게 전달하기 위해서는 사륜을 넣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.
네네네. 음. 음. 아 좋은 팁이네.
어, 안 그러면은 그냥 미끄러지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이런 고출력의 차량은 무조건 사륜을 선택하는 게 좋다.
아 그렇구나. 네네. 음. 아 그래서 제네시스 차량들을 꼭 사륜을 거의 다 넣는군요 그래서.
그렇죠. 웬만하면 그런 차들도, 어, 사륜을 넣어주시는 게 좋죠.
어 어. 아 네네네.
제네시스 같은 경우도 지금 후륜 기반으로 해서 이륜이 기본이란 말이에요.
음. 음. 음.
근데 여기에 사륜을 넣어주시는 게, 물론 이제 눈길 그 얘기도 맞아요.
음. 음.
하지만 그런 출력을 감당을 해야 되기 때문에 되도록 사륜을 선택하는 게 좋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네네네. 음. 아 네. 네.
팰리세이드 옵션은 어떤 거를 선택을 해야 되는지.
네.
육천사백이십입니다.
이십입니다.
상당히 일이 커지기 시작하네.
<laughs> 네.
<laughs> 어쨌든 아 내가 팰리세이드를 아 좀 그래.
그러니까요. 네네.